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 드렸던 종목들, 자주 이야기 드렸던 이 디에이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에이테크놀로지 제가 지난 이제 그 유튜브 영상으로 찍어 드렸을 때가 이제 사월 달이었는데, 이제 이 사월 달에 디에이테크놀로지를 소개드렸던 이유는 이제 이차전지 수혜주로 어, 보고 이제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이차전지 쪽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매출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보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향후 계속해서 실적이 증가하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죠. 하지만 어, 이후에 이제 뭐 이제 에스모에 대한 이제 급락이 나오고 이제 그 라임자산운용에 대한 문제, 이런 사, 사건들이 터져, 터지면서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은 영상 소개드렸던 시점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이 디에이테크놀로지를 긍정적으로 보고 들어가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일단 디에이테크놀로지에 대한 개인적인 투자 의견 한번 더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자, 일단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소개드렸던 시점 이후에 차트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디에이테크놀로지가 그때 당시 이유는 이제 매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실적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여기서 향후 주가가 점점 돌리지 않을까 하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이후에 이제 주가가 한번 급등 요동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요동쳤을 때의 이슈를 살펴보니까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어, 테마주로 엮이면서 어, 돌렸던 구간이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보통 테마주들로 들어오는 수급은 단기적인 성향이 강이, 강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이제 어, 단기 물량이 빠지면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단기적인 부분에서 일단 차익 어, 실현을 하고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접근을 하자라는 이제 전략을 가지고 어, 봤던 종목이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하한가가 터지게 되죠. 이 하한가가 터지면서 쭉 빠지게 되는데, 이때 하한가 빠졌던 이유를 살펴보니까 이 에스모에 대한 문제가 불거지면서 음, 디에이테크놀로지도 같이 영향을 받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었냐면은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지금 현재 최대 주주가 에스모로 등극이 되어 있는데, 에스모에 대해서 이제 이슈가 터지면서 같이 이제 지금 최대 주주로 등극되어 있는 디에이테크놀로지도 이제 같이 영향을 받았던 부분이었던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전에 이야기 드렸던 거는 이 디에이테크놀로지에 대한 본래의 사업성에 대한 부분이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최대 주주에 대해서 문제가 좀 생겼지만은 어, 뭐 최대 주주가 교체되던간 어찌 되던가 하-, 할지라도 이 사업에 대해서는 크게 뭐 빠그러지지 않는 한 다시 한번 더 좀 긍정적인 어, 부분으로 돌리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일단 다시 한번 더 이제 매수부로 잡고 접근을 하자라고 이제, 어, 이야기를 드렸던 거였는데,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좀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듯 보였어요. 이제 그러, 그러는 모습을 보이는 듯 하였으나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은 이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날이죠. 네. 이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일단 이 십일월 달에 장대 음봉을 터트릴 만한 사건이 뭐가 있었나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역시 아까 이야기 드렸던 라임 자산운용에 대한 사건이 어, 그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제 어떤 이유냐면은 일단 라임자산운용이 요번에 이제, 어, 돈, 이제 쉽게, 쉽게 말해가지고 돈갈, 어, 돈장난을 쳐가지고 지금 이 문제가 발생이 된 건데, 지금 이 라임자산운용의 부사장이죠. 지금 부사장인 이종필 씨가, 어, 그 사건 때문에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잠수를 탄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잠수 탄 상황이 언제냐면은 이제 그 저 디에이테크놀로지가 빠지기 시작했던 이제 십일월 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번 라임 사태의 핵심 인물인 이종필 전 이제 라임 자산운용 부사장은 지난해 이제 이천이십 년이니까 십구 년도에 십일월 달에 법원에 이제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도주한 뒤에 지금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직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돼, 어, 해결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해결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주, 어, 핵심 인물이 도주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다시 한번 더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은 어, 부사장, 전 부사장이 도주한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얘가 지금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라임 자산운용이 요번에 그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을 이제 읽어보면은 이제 돈장난을 쳤던 건데, 지금 돈장난을 쳤던 기업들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보면은 지금 거래 정지된 종목들이 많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반토막 난 종목들도 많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디에이테크놀로지가 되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 이 반토막난 종목들이 지금 가격대를 유지해주는 것도 고마울 거라고 생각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거래 정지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 그 여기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부사장이 도주를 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좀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뭐 시장에 좋은 종목들도 많은데 괜히 이런 불확실성이 큰 종목을 가지고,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가지고 갈 필요가 있냐라는 부분에서 따지고 본다면은 지금 내가 이 관련 종목을 매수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어, 쳐다보지 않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그렇죠. 어, 거래 정지가 될 위험성이 있는 종목들이라면은 그냥 차라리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맞다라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 영상을 보고 종목을 이제 어, 저와 이제 공감을 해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손쉽게 손절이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좀 개인적인 어, 좀 추가 의견을 드려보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넘어와서 보면은 결론은 요번에 이제 라임 자산운용사들이, 어, 자, 자산운용사가 이제, 어, 종목들을 가지고 전환사채 그리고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발행을 하면서 그래서 돈장난을 쳤다는 건데, 어, 지금 요 내용을 보니까 이 과거에 나왔던 영화 작전이라는 게 생각이 나요. 영화 작전이라는 것을 보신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봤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영화 작전이라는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 자, 나와 있나요? 어, 한마디로 말해서 이 주인공인 박용화가 <clears throat> 이제 강현수 역이죠. 강현수가 이 전직 조폭이 작전을 치고 있는 종목에 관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전 치고 있는 종목에 들어가서 이제 먹고 빠, 이제 빠지게 되는데 이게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걸려가지고 이제 조폭한테 영입이 돼서 이제 안 좋은 관계로 엮이다가 결국에는 그 종목 가지고 이제 서로 장난을 치다가 이제 조폭은 이제 구속이 되고, 어, 깜빵에 가고, 결국 이 작전 쳤던 종목을 이 주인공이 다 떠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돈장난 쳤던 걸로 인해서 크게 손해를 본 걸로, 어, 마무리가 되는가 싶었는데, 이제 그 조-, 이 장난쳤던 작전주가, 어, 갑자기 이제 대박이 나게 되죠. 그 사업 성공을 하면서 신약이었나요? 뭐 이제 신재생에너지 쪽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이제 대박이 치면서 결국에는 이제 주인공이 향후 이제 배당 받아가면서 이제 자기가 하고 있는, 어, 하고 싶어하는 꿈을 이루고 살아간다. 이제 이런 내용인데, 다시 한번 더 넘어와서 이야기 드려보면은, 요번에 이제 돈장, 그러니까 라임 자산운용사가 이제 돈장난 치면서 들어왔던 종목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중에서, 어, 이 중에서도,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자금난 때문에 거래 정지된 종목들도 있지만은, 사업, 이제 한마디로 이제 사업성이 보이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요번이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다만 여기에 대해서 좀 시간적인 부분, 요, 어, 부분이 좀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물론 이제 이미, 어, 전환사채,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받은 부분에, 발행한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일단 고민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최악의 상황은 역시나 뭐냐면 일단 거래 정지가 되겠죠. 거래 정지가 되고 상장 폐지가 되는 게 최악의 상황일 텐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저도 정확히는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일단 에스모에 대해서 요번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디에이테크놀로지도 이제 연결이 돼 있는 회사죠. 그래서 연결이 돼 있는 회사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개인적으로 이제 사업성으로 따지고 보자면은 이번에 어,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번에 이제 받은 게 이제 신주인수권 전환사채가 이제 육백억이거든요. 이제 육백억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 그리고 에스모와 연결이 되면서 최대주주로 엮이면서 지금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 자금적인 부분에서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육백억이라는 그 자금이 지금 부담되는 금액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자면은, 일단 지금 디에이테크놀로지를 관심 갖고 있던 때가 이제 지난해 사월 달이었죠. 사월 달이었고, 그 이유가 이제 향후 이제 이차전지, 어, 에 대한 이제 수혜 종목으로 봤기 때문에 이 부분인데, 실제로 그날 해에, 어, 수주를 따옵니다. 어디서? 중국에서. 중국에서 따오는데, 지금 보면은 중국에서 배터리 제조 장비로 해서 수주를 따오죠. 그래서 단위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따오는데 지금 보면 확정 계약 금액이 삼백삼십육억이에요. 그래서 매출액 대비 삼십육 퍼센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육백억이라는 금액이 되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금액일 수 보일 수 있지만은, 제가 사실 이 디에이테크놀로지를 관심 있게 봤던 이유는 이번 공급계약 체결이 아니라, 지금 이 삼십육 퍼센트짜리 공급계약 체결이 아니라 이후에 추가적으로 지금 사-, 진행하고 있는, 어, 사업들에 대해서 지금보다도 더 큰 매출액을 어, 수주해 올 수 있을 거라는 지금 그 가능성을 보고 이제 디에이테크놀로지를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이제 이 공급계약 체결 이후에, 그리고 요번에, 어, 라임자산운용 사태가 불거지면서 기존에 하고 있, 관련되어 있던 기업들도 지금 꺼려하고 다른 쪽, 어, 업체에게 문의하고 있다라고 지금 좀 그런 찌라시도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요번에 이제 문제가 잘 해결이 되고 난다면은 다시 한번 더 안정적으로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어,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이 육백억을 커버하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돌릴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근데 일단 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라임자산운용 부사장의 도주, 그 다음에 도주 이후에 계속해서 주가 하락, 그리고 요번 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예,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코스닥 시장에 계속해서 상장할 수 있는지, 이 상장 충, 어, 조건이 충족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따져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저도 이제 전문 그쪽 관련해서 지금 전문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뭐 그거는 일단 결과가 나와봐야 결국엔 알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향후 어떻게 처리가 될지는 좀 이제 지켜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아무튼 간에 지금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사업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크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제 뭐 사업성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이제 내부 그 이슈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지금 뭐 이 디에이테크놀로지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이제 이 사건이 일단락되고 나서 주가가 조금 오르면 어떻, 어떻습니까? 그래도 리스크를 환, 어, 확실하게 떨궈내고 접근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디에이테크놀로지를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어 이제 판단을 해야겠죠. 지금 이 리스크를 갖고 이 종목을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정리를 하고 이후에 좀 긍정적인 섹터 쪽으로 이제 갈아탈 것인가, 이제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될 텐데, 어 사실 뭐 결과적으로 본다면 어떤 게 이제 옳다 그르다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지만은 이 뭐 홀딩을 하던 간에, 네, 아니면은 이제 전부 다 팔아버리던 간에, 네, 이걸 선택을 하던 아니면 전부 매도를 하는 선택을 하던 간에, 음, 자신이 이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을 간다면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단순히 매도를 하기보다는 이제 편입할 종목을 찾아놓고 공략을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근데 사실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이게 뭐 이슈가 터지고 나서 주가 하락하고 있는데, 이제 보통 이렇게 물려 있는 분들, 제 주변 이제 그 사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을 봤을 때 이 그냥 주식이 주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이 많, 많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나중에 되면 되겠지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뭐 그냥 이게 리스크 있는 종목보다는 그냥 리스크 있는 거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고 좀 향후 긍정적인 섹터 쪽으로 갈아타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게 추천드린다고 해서 그 종목이 바로 날아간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 사실 그렇게 좀 이야기 드리긴 권유하기는 어렵죠. 그렇지만은 만약에 제가 물, 그런 상황에 있다면은 저는 어 좀 이제 여러 이제 조, 좋은 종목들도 계속해서 찾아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리스크를 일단 떨궈내고 어, 새로운 종목으로 편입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나중에 이 사건이 좀 일단락되고 나서 이제 뭐 상, 일단 최악의 상황, 상장 폐지가에 대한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된다면은 이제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들어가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 한번 조심스럽게 제가 좀 이야기를 드려보는 부분이에요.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디에이테크놀로지를 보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사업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뭐 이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 계속해서 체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소식이 있다면은 계속해서, 어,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이거 외적으로 지금 법적인 문제라던가 지금 행방이 묘연한 이 부사장에 대해서 향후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어떤 영향을 받을지 이런 부분들까지는 뭐 이제 좀 구체적으로 시나리오를 잡을 수가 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수적인, 변수에 대한 요인은, 어, <clears throat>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오늘 디에이테크놀로지 이렇게 해서 이, 어, 마무리를 드려보도록 하고, 어, 이후에 계속해서 더 관련된 네, 자료가 정보가 들어온다면은 어, 다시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